이번 영상은 생산 모듈 BOM 등록을 했는데 작업지시등록 시 소요자재를 불러오지 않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. 작업지시 등록에서 불러오는 소요자재는 BOM 등록이 아닌 공정경로 비오엠입니다. 비오엠이 추가되거나 수정되었다면 공정경로 비오엠에서 해당 품목을 체크한 후 표준 BOM 복사를 눌러 수정된 비오엠을 반영하고 저장하시면 됩니다. 작업지시 등록에서 다시 소요량 재전개를 하면 공정경로 비오엠에 등록된 소요자재를 불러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이알피아이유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